모드리치인데요. 적절하게 넘겨줍니다. 슛! 들어갑니다. 경기 막판 리드를 잡습니다. 승리가 경기 시작됩니다. 여러분이 기다렸던 그 경기 강지현 해설위원과 전해드리겠습니다.
아, 정말 너무 설레이는 경기입니다. 경기장 분위기도 지금 최고조고요.
찰하놀루 잘 넘겼어요. 로빙 패스.
좋은 패스죠?
풀리시치! 아, 키퍼 아크로바틱한 세이브입니다.
야, 이건 거의 뭐 들어가는 골로 봤는데요. 엄청난 선방이 나왔습니다.
수비수 맞고 나갑니다. 코너킥. 벤제마의 볼터치. 이동합니다. 카제미루. 루카 모드리치. 자, 카를로스. 오늘은 전력차가 좀 있습니다. 충분히 잡을 수 있는 경기. 하지만 감독 입장에서는 언제나 또 최선을 다해야겠습니다.
그럼요. 겸손하게 준비해야 됩니다. 자만하지 말고요.
풀리시치. 문전으로 올렸습니다.
아, 찬스죠?
크로스의 터치 보세요. 굴리트에게 공 건네줍니다. 강지현 해설위원도 루드 굴리트를 굉장히 선호하죠.
그렇죠. 저의 one pick이자 굴리트는 사랑이죠.
빌드업하는 찰하놀루. 하칸 찰하놀루, 튀르키예의 공격형 미드필더, 프리킥 스페셜리스트입니다.
아, 그렇죠. 찰하놀루 하면은 역시 오른발 프리킥이 상당히 좋은 선수고 또 전체적으로는 완급 조절을 할 수 있는 그런 playmaking 능력도 상당히 좋습니다.
네. 자, 호날두 어떤 선택을 할까요? 풀리시치 움직입니다. 개인 기술 로빙 패스.
공 넘겨받는 호날두, 공 잡는 모드리치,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자, 이제 올려야죠.
풀리시치 움직입니다. 미국 대표로 활약하는 크리스천 풀리식, 크로아티아 혈통이라 과거에는 풀리시치라고도 불렸습니다만 이젠 완전히 미국식 풀리식입니다.
그렇습니다. 미국 대표로 맹활약 중인 풀리식이죠.
네,
자, 이거 이 찬스 있나요?
잘 끊었어요. 태클 좋습니다. 카제미루 든든한 선수입니다. 호날두 전개해야죠. 모드리치 리턴 패스. 자, 그대로 골! 득점입니다. 깔끔한 마무리를 보여줍니다.
아, 정말 침착하네요. 정확하게 빈 골문을 보고 마무리까지 침착했습니다.
오늘의 오프닝 골이 나와서 현재 스코어는 1대 0입니다. 아, 공격에 힘이 빠지는군요. 옵사이드 선언. 라울 알비올의 공간. 자, 이 팀이 날개를 펼쳤습니다. 아하, 이런 실책이 나오나요? 안드리 셰우첸코. 역시 on the ball이 좋은 선수예요.
어우, 좋습니다.
슛! 선방입니다. 다이빙 펀칭.
아, 정말 대단한 선방입니다. 거의 한 골 넣은 것이나 다름없는 그런 멋진 선방입니다.
골키퍼의 방어 능력 좋습니다.
이야, 정말 이건 뭐 슈퍼 울트라 세이브입니다.
골키퍼가 그냥 잡아낼 수 있는 슈팅. 카제미루 든든한 선수입니다. 호날두가 나타났습니다. 자, 모드리치. 토니 크로스. 때려야죠. 슛! 아, 골키퍼 펀칭. 좋은 선택입니다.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자, 후반전을 선수들이 이제 준비하러 나왔는데요. 전반전과 뭔가 다른 스토리를 생각하고 있는 선수들도 많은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뭐 감독 선수.
키퍼 펀칭으로 볼 걷어냅니다.
아, 한 골 뒤지고 있는 상황에서의 키퍼.
멋지게 막아냈죠. 아, 어렵죠. 이 골키퍼 뚫기가.
자, 한 골 뒤지고 있는 상황에서의 이런 선방. 동점골을 만들 수 있는 동력을 또 만들어냈습니다.
카제미루 든든한 선수입니다. 자, 좋은 패스 연결됐습니다.
좋습니다. 오늘 뭐 발밑으로 탁 배달이 되고 있어요.
어떤 선택이든 가능한 위치. 결정적 기회 득점합니다. 무결점 스트라이커 안드레이 셰브첸코. 동점골이 기록됩니다. 아, 오늘 약팀의 반란 대단한데요.
대단합니다. 이렇게 되면은 이거 다윗이 골리앗을 무너뜨릴 수 있는 가능성 확보할 수 있게 됐습니다.
공 잡는 베일. 모드리치가 공 배급을 담당합니다. 말디니 좋은 수비인데요. 잘 걷어냈어요. 라울 알비올의 공간. 크로스의 터치. 코너킥 준비하는 토니 크로스. 알비올! 실수를 줄여야 되거든요. 자, 동점 상황을 깨기 위해서 노력합니다.
그렇습니다. 이런 상황일수록 더 집중력이 요구가 됩니다. 자, 찬스 하나하나를 소중히 여길 필요가 있죠. 특히 이렇게 팽팽한 경기에서는 더 그렇습니다.
띄워주는 패스였는데 좀 낮았어요.
네, 아주 기술적인 패스 시도했는데 아쉽습니다.
프랑크 레이카르트, 카제미루, 베일. 자, 좋은 상황이에요.
잘 만들면 됩니다.
공격 찬스를 놓쳐버렸습니다만, 자, 선수들 실망할 필요가 없죠. 바로 수비 태세 갖춰야 됩니다. 무결점 스트라이커 셰브첸코. 주고받는 패스 좋은데요. 속공 상황입니다. 앞공간 열려 있습니다. 때렸어요. 팀의 리드를 안기는 멋진 골입니다. 경기를 리드하기 시작합니다. 자, 이 두 팀의 이름값만 비교하게 된다면 이건 이변인데요.
그렇습니다. 정말 예상 밖의 결과가 나오고 있는데요.
네, 경기를 재개합니다. 2대1입니다. 자, 선수들 간의 호흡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렇습니다. 훈련을 좀 많이 한 것 같아요. 오늘 패스 호흡이 매우 좋습니다.
패스 돌려받는 모드리치, 풀리시치, 찰하놀루의 공간, 모드리치, 공을 빼앗아옵니다.
좋은 타이밍의 태클이네요.
패스를 받는 호날두, 크로스의 터치 보세요.
열렸죠? 슛! 기가 막힌 동점골! 아, 기가 막힌 골입니다. 멀티골입니다.
야, 오늘 컨디션 최고조인데요. 두 번째 득점입니다.
2대2로 맞서고 있는 상태에서 다시 한번 시작됩니다. 자, 슈팅 기회. 크로스 올릴 찬스. 허리케인 레이카르트. 좋은데요. 이겨냅니다. 그대로 슛! 키퍼의 선방입니다. 아, 순간적으로 다이빙도 멋졌지만 팔 힘으로 마무리됐어요.
아, 대단합니다. 지금 세이브는 이 키퍼의 스페셜 영상에 꼭 들어갈 것 같은데요.
모드리치. 벤제마가 공 잡았습니다. 모드리치인데요. 적절하게 넘겨줍니다. 슛! 경기 막판 리드를 잡습니다. 승리가 눈앞에 옵니다. 경기 종료 직전에 멋진 골이 터지면서 리드를 잡습니다.
네, 정말 극적인 시간대에 골이 터집니다. 이러면 완전히 승기를 잡았죠? 자, 극적인 골입니다. 아, 무승부로 끝날 것 같은 경기였는데요. 결국 승부를 내는군요.
루카 모드리치. 아, 좋은 패스입니다. 좋은 기회. 지금의